임무 있다고 한 뒤로 연락이 없길래 유랑체한테 잡아먹힌 건가 해서 전화했어. 다치지는 않은 것 같네. 방금 그림을 하나 완성해서 바람 좀 쐬려고 했는데 날이 너무 흐리더라고. 도저히 산책할 날씨가 아니야. 이렇게 어둡고 바람 많이 부는 날에 우리 둘밖에 없다면 무서운 이야기하기 좋지 않아? 왜? 무서운 이야기는 밤에 해야 더 재미있잖아. <clears throat> 잘 들어. 내가 먼저 얘기할게. 아주 오래전 어두컴컴한 밤이었어. 임무를 수행하던 헌터가 한 외진 마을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됐는데 어, 오래전에는 스페이스 헌터가 없었다고? 그럼 얼마 전이라고 하자. 말 그만 끊고. 헌터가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갑자기 쿵쿵 하고 문이 울리는 거야. 이 시간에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지? 이상하다고 생각한 헌터는 조심히 문을 열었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. 그래서 문을 닫고 고개를 돌리는 순간 갑자기 벽에 그림자가 나타났어. 그 그림자는 지금 네 뒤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어. <laughs> 그 표정은 대체 뭐야? 내 이야기에 불만 있어? 나한테는 네가 오래 연락 안 되는 것보다 무서운 건 없어.